My love goes deep, deep, deep. 깊어진 your ocean, 짙어진 emotion. My love goes deep, deep. 바닷속에 내 온몸을 맡긴 채 너를 향해 yeah, yeah, yeah. 좀 더 숨겨놔.
자, 온유 씨, 태민 씨의 미션입니다. 로맨틱 프로포즈. 모든 순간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평생 함께하자라는 Days and Years의 가사 내용처럼 나만의 스타일로 샤이니월드에게 평생 함께하자고 프로포즈 해주세요.
어.
멤버 모두가 up에 투표하면 성공입니다. 자, 프로포즈.
프로포즈.
우리 샤이니월드에게.
누가 지금 온영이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자,
영광이 먼저 해줘 그럼.
온유 형이 샤이니월드에게, 태민이가 샤이니월드에게.
샤이니 월드에게.
자, 뭐 준비할 게 필요한가요?
자, 아니요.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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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 누우시게요?
흑, 차, 흑.
뭐, 뭐 하는 거야, 갑자기?
이게 뭐 하는?
바다에 빠지면 평생 살려줄게.
오!
당황스럽네요. <laughs>
실패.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아니야, 난 좋았는데?
나
아니,
어, 어.
참신했잖아.
정말 참신했어요.
근데, 참신했는데, 그, 샤이니월드 분들이 받아들일 수가 있, 있을까, 과연?
네.
바다니까.
아, 와우!
와우.
아우, 마음이 바다야.
오, 어, 오늘 아주 그냥 살아있네. 어. 자, 어떻게 투표를 진행해볼까요?
아, 저 제가 실, 실패라고 이미 한 거라서 한 번 더 하셔야 되거든요.
아, 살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네.
그러면은 실패였으니까 다른 버전을 한번 보는 걸로. 예, 그럼 다른 버전 혹시 준비돼 있을까요?
네네네네. 음.
아, 생각을 좀 할게요.
어, 생각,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네네.
생각하는 동안 저희 태민이의 프로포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근데 저거 저 제가 일단 준비하려고 드릉드릉 준비하면서 저 팔에 다이아를 찾는데 저거 활용 금지고 앞에 있는 소라 활용 금지입니다.
네. 네.
<laughs> 괜찮아.
어, 괜찮아요. 자.
은쟁반 은쟁반 금초콜릿 활용 금지입니다.
돈으로 사야지 뭐.
안 돼.
아니, 활용해도 되니까 한번 보여주세요. 어, 저기 또 있네.
또 있네.
<laughs>
얼마나 좋아하는 거야 저거를.
자, 보여주세요.
우리가 지금까지 함께한 순간들이 너무나도 나한테는 특별하고 행복했었어. 그래서 평생 나와 함께 해줬으면 좋겠어. 나의 마음을 받아주어.
저게 한 손에 안 들어가죠? <laughs> 자, 오케이.
<laughs> 받아주세요.
투표하자.
네.
자, 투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예.
어, 좋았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까지가 프로포즈예요.
오. 오케이, 오케이.
어.
예. 아이고.
노력했다.
자, 이제, 자, 이제 오늘
자, 그럼 온유 형의 빠른 프로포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지?
네.
뭘 해야 되지?
그냥 간단하게 보여주세요.
그냥 저 뭐 예쁘게 하면 돼요, 저.
네.
수색 훈련이에요? <laughs>
평생 함께 할래? 도와줘.
<laughs> 도와주세요.
자, 바로 투표하시죠.
여러분.
하나, 둘, 셋.
네.
네, 아.
야!
이거는 내가 좀 힘드네.
그러게요. 네.
그래, 이거는 <laughs> 내가 좀 힘드네.
그, 예. 아니, 근데 처음 거를 실패했기 때문에 또 이 버전을 볼 수 있어서, 어, 굉장히 얼굴이 빨개지셨네요.
아, 그렇죠. 아, 이제 더 이상 생각날 게 없을 것 같은데.
네, 아유, 좋았습니다.
네, 다행이에요.
좋았습니다. 네.
여기서 통과돼서.
네.
네.